이천이십오 년 금리가 내려갑니다. 그런데 웃을 사람과 울 사람은 분명히 갈릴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안녕하세요. 머니 인사이트 스튜디오입니다. 경제를 전혀 모르는 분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돈 이야기를 풀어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경제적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금리 인하 왜 이렇게 주목받을까? 이천이십오 년 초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금리는 쉽게 말해 돈을 빌릴 때 내는 사용료입니다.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대출 이자가 줄고 예금 이자도 줄어듭니다. 지난 이십삼 년 동안 우리는 고금리의 벽을 실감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이자가 육 퍼센트를 넘어서며 대출자들이 힘들어했고, 자영업자는 이자 부담 때문에 가게를 접거나 투자를 멈췄습니다. 기업들도 이자 부담 때문에 신규 채용과 설비 투자를 줄였습니다. 그 결과 소비가 줄고 경기가 침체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물가 상승률이 둔화하고 경기 둔화 신호가 강해지자 한국은행은 돈의 흐름을 다시 열어주기 위해 금리 인하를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쉽게 말해 경제의 숨통을 틔워주려는 조치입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돈이 싸집니다. 기업은 싼 이자로 공장을 확장하거나 연구개발을 할 수 있고, 개인은 대출 부담이 줄어 소비와 투자를 늘립니다. 돈이 돌기 시작하면 경제가 서서히 회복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대출자는 웃지만 예금자는 울 수 있고, 투자자는 타이밍을 놓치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대출자 이야기 민수씨 사례. 서울에 사는 삼십 대 직장인 민수씨를 떠올려 볼까요? 삼 년 전 그는 내 집 마련을 위해 사억 원을 대출했습니다. 그때 금리는 연 오 퍼센트였죠. 매달 이자만 백육십만 원을 냈습니다. 집은 생겼지만 생활은 빠듯했습니다. 그런데 금리가 일 퍼센트포인트 내려가면 민수씨 이자는 매달 약 사십만 원 줄어듭니다. 일 년에 사백팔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할부를 갚거나 여행을 갈 수도 있는 돈이죠. 대출자가 해야 할 삼 단계 전략. 일. 내 대출 조건 점검. 변동금리인지 고정금리인지 확인하세요. 변동금리라면 이미 이자 부담이 줄었을 수 있습니다. 고정금리라면 갈아탈지 검토해야 합니다. 이. 대환 대출 확인. 인터넷 은행이나 시중은행이 공격적으로 낮은 금리를 내놓을 때가 있습니다. 비교 사이트를 활용해 조건을 체크하세요. 삼. 신용점수 관리. 낮은 금리를 받으려면 신용점수가 중요합니다. 연체를 피하고 카드 한도 초과를 줄이세요.
예금자와 은퇴자의 고민 미라 씨 사례. 반대로 예금으로 생활하던 사람들은 긴장해야 합니다. 육십 대 정미라 씨는 삼억 원을 예금해 매달 이자로 생활비를 충당해왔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일 퍼센트 내려가면 연 이자가 삼백만 원 줄어듭니다. 월 이십오만 원이 사라지는 셈이죠. 병원비와 생활비가 걱정돼 잠을 설치게 됩니다. 예금자가 취할 전략. 분산 투자. 예금만으로는 인플레이션을 막기 어렵습니다. 채권형 펀드, 엠엠에프, 씨엠에이를 공부해보세요. 고금리 특판 예금 활용. 은행은 가끔 단기간 고금리 상품을 출시합니다. 금융 비교 앱으로 빠르게 가입하세요. 금융 공부 시작. 채권, 엠엠에프, 씨엠에이 정도는 알아야 금리 하락기 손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사. 투자자 이야기 지훈 씨 사례. 삼십 대 후반 직장인 지훈 씨는 주식 투자자입니다. 고금리 시절에 주가가 오르지 않자 현금만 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금리 인하 소식에 마음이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금리 인하는 기업에게 호재이기 때문이죠. 대출 비용이 낮아지면 기업은 더 쉽게 투자하고 확장합니다. 사람들도 돈을 더 쓰고 빌리게 됩니다. 이는 주식시장에 돈이 다시 들어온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모든 종목이 오르진 않습니다. 대체로 기술주, 성장주, 건설 부동산 관련주가 먼저 움직입니다. 대출이 많은 기업은 이자 부담이 줄어 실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의 삼 단계 전략. 일. 현금 비중 유지. 한 번에 전부 넣지 말고 이천삼십 퍼센트 현금을 남겨두세요. 이. 금리 민감 업종 확인. 건설, 아이티, 성장주가 먼저 반응합니다. 은행주는 금리 하락 시 이익이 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삼. 채권형 상품 활용. 주식이 불안하다면 채권 이티에프, 국채를 활용하세요. 금리 인하기엔 채권 가격이 오를 수 있습니다. 오. 부동산 시장 집값이 다시 오를까? 금리 인하는 부동산 시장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점 이후 금리 인상으로 집값은 급락했습니다. 대출 이자가 너무 높아 집을 사려는 사람이 줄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금리가 내려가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출 부담이 줄어 다시 매수 심리가 살아납니다. 특히 서울과 수도권, 그리고 인기 학군 지역은 빠르게 반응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바로 폭등하지는 않습니다. 금리 인하가 한두 번 이뤄진다고 시장이 단숨에 반전되진 않아요. 경제 상황, 가계부채, 정부 정책, 공급 물량 등이 함께 작용합니다. 부동산 투자자가 체크해야 할 포인트 세 가지. 일. 금리 인하 속도와 횟수. 한두 번 인하로는 큰 흐름이 바뀌기 어렵습니다. 최소 삼 회 이상, 그리고 시장이 추세를 믿기 시작할 때 매수세가 돌아옵니다. 이. 전세 시장 변화. 전세금이 다시 오르기 시작하면 매매 수요가 함께 올라옵니다. 전세 매매 전환 흐름을 체크하세요. 삼. 정부 정책. 대출 규제 완화나 세제 혜택이 나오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 수 있습니다.
주의 금리가 내려간다고 무조건 집값이 오르진 않습니다. 경제 전체가 침체라면 가격은 정체될 수도 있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행동 체크리스트. 일. 대출자. 내 대출이 고정금리라면 대환 가능성 체크. 변동금리라면 추가 금리 인하 여력 확인. 신용점수 관리 카드 연체, 현금 서비스 줄이기. 이. 예금자. 예금금리 떨어지기 전에 특판 상품 가입. 일부 자금을 채권 엠엠에프 씨엠에이로 분산. 긴급자금은 씨엠에이, 중기자금은 채권 이티에프 등으로 나누기. 삼. 투자자. 현금 이천삼십 퍼센트 유지. 금리 민감 업종 건설, 성장주, 기술주 모니터링. 불안하면 채권 이티에프나 국채 활용. 경제뉴스 읽는 법 어렵지 않게 이해하기. 많은 분이 경제뉴스를 접하면 용어 때문에 포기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키워드만 알면 흐름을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기준금리, 한국은행이 정하는 기준 이자율, 통화정책 완화, 돈을 풀겠다는 신호금리 인하 포함, 경기 둔화, 소비와 투자가 줄어 경제가 식는 현상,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실질금리, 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값. 이 다섯 가지만 이해해도 뉴스 해석이 훨씬 쉬워집니다. 예, 한국은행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돈을 더 싸게 빌릴 수 있다는 의미. 경기 둔화 우려의 완화적 통화정책 시사 경제가 식어서 돈을 더 풀겠다는 뜻. 이 정도만 알아도 내 돈이 어떤 영향을 받을지 감이 옵니다. 실제 사례 민수 미라지운 그 후. 민수 기존 오 퍼센트 고정금리 대출을 사 퍼센트 변동금리로 갈아탔습니다. 월 이자가 사십만 원 줄어 한숨 돌렸습니다. 남는 돈 일부를 채권 이티에프에 투자해 안정적인 이자 수익을 노립니다. 미라 예금 이자가 떨어지자 일부를 씨엠에이와 채권형 펀드로 옮겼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공부를 통해 물가에 맞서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지훈 주식시장에서 기술주와 건설주 일부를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전 재산을 넣진 않고 삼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남겼습니다. 시장이 출렁일 때 기회를 잡기 위해서입니다. 생활 속에서 금리 변화를 체감하는 사람들. 금리 변화는 단순히 뉴스 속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 일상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월세 세입자 혜진 씨 이야기. 서울에서 월세로 사는 이십 대 직장인 혜진 씨는 매달 팔십만 원의 월세를 냅니다. 집주인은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 집을 샀는데 금리가 오를 때마다 이자 부담이 늘어 월세를 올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내려가면 집주인 입장에서는 이자 부담이 줄어 월세 인상을 미루거나 오히려 월세가 안정될 수 있습니다. 세입자라면 금리 뉴스에 귀를 기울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동차 할부족 민호씨 이야기. 민호씨는 삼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오 년 할부로 구매했습니다. 고금리 시기엔 자동차 금융사 이자가 연 칠 퍼센트를 넘었지만 금리가 내려가면 할부 금리가 오 퍼센트 아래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는 국면이라면 기존 대출을 갈아타거나 재융자를 통해 매달 오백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 수연씨 이야기. 카페를 운영하는 수연씨는 운영자금 대출과 카드사 대출을 함께 사용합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이자 부담이 줄어 월 삼십만 원 이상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돈으로 원두를 업그레이드하거나 마케팅에 투자할 수 있죠. 경제 뉴스 실전 해석 바로 적용하기. 금리 뉴스가 나왔을 때 어떻게 내 삶과 연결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이런 기사를 가정해 봅시다. 한국은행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피 인하 가계 부채 부담 완화 기대. 이 기사를 읽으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대출자, 내 변동금리 대출 이자가 내려갈 수 있겠네. 대환 대출도 다시 확인해 봐야겠다. 예금자, 은행 예금금리가 더 낮아질 수 있겠구나. 미리 특판 상품을 찾아볼까? 투자자, 금리 인하는 기업의 호재일 수 있으니 성장주나 기술주를 관찰해야겠다. 뉴스를 단순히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지 말고 내 상황에 맞춰 해석해야 합니다. 십일. 나만의 재무 점검 루틴 만들기. 금리 변화를 기회로 바꾸려면 매달 삼십 분만 투자해도 됩니다. 일. 대출 금리 확인. 은행 앱이나 금융 비교 앱으로 내 금리를 체크합니다. 이. 예금 적금 상품 점검. 특판 금리가 나왔는지 확인하고 갈아탈 수 있으면 바로 실행합니다. 삼. 투자 포트폴리오 점검. 현금 비중이 너무 적거나 많지 않은지, 금리 민감 업종이 포함돼 있는지 체크합니다. 사. 경제 뉴스 오 분 읽기. 기준금리, 통화정책, 물가, 환율만 봐도 큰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오. 가계부 업데이트. 이자 비용과 금융 수익을 기록해 변화 추이를 확인합니다. 이 습관만 들여도 금리 변화기마다 남들보다 훨씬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미래 금리 전망 얼마나 더 내릴까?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금리가 최소 십이 차례 더 인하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 페드도 금리 인하 신호를 보이고 있어 글로벌 금융시장은 이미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행은 물가와 환율, 가계부채 상황을 살피며 신중하게 움직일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급격히 내릴 가능성은 낮습니다. 경제 충격을 막기 위해 서서히 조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투자나 대출 전략을 세울 때도 조급해하지 말고 단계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안전합니다.
심리관리 공포와 탐욕 다루기. 금리 변화기에는 시장이 요동칩니다. 뉴스마다 집값 폭등, 주식 대폭락 같은 자극적 제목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공포에 휩쓸리면 기회를 놓치고 탐욕에 휩쓸리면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대출자는 빨리 갚아야 하나 불안해하지만 오히려 갈아탈 기회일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예금자는 손해보기 싫어라는 마음에 공부를 미루지만 그게 더 큰 손해를 부릅니다. 마이너스 투자자는 이번이 기회야 하며 전 재산을 넣었다가 하락장에 당할 수 있습니다. 항상 분산, 단계적 투자, 리스크 관리를 잊지 마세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최종 조언 지금 해야 할 세 가지. 일. 내 금융 상황 점검 대출 예금 투자, 포트폴리오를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하세요. 이 공부 시작 경제뉴스 이해를 위해 추천 도서나 온라인 강의를 찾아보세요. 삼. 행동 계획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금리 추세를 관찰하며 단계적으로 대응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금융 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금리 변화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기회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조금만 공부하면 남들보다 먼저 움직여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막 경제 공부를 시작한 분이라면 책이나 실전 가이드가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입문용 도서를 영상 설명란에 넣어둘게요. 금융과 투자 기초를 쉽게 알려주는 책입니다. 일부 링크는 쿠팡파트너스 활동을 통해 일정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지불하는 금액은 변함이 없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추천 도서를 링크해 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금리 인하 이후 주식 부동산 타이밍 잡는 법을 더 깊게 다뤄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이상으로 머니 인사이트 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